기억할 날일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 유지태 씨 연기를 보면서 악역도 저렇게 매력적일 수 있구나 찬사를 아끼지 않았는데 그 얘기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
네, 제가 악역을 한 세 작품, 네 작품 했는데 나머지 작품 한 20작품보다 더 칭찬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악역이나 선한 역이나 계속 꾸준히 연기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 탐나는 캐릭터 있습니까? 앞으로 하고 싶은.
사실 저는 드라마나 영화나 그 배역을 보면 새로운 걸 찾고 싶은 욕망이 더 강해요. 네, 드라마 대본 계속 보면서 새로운 캐릭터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올해의 가수상을 수상하신 트와이스 분들의 수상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먼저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마이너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우선은 저희 회사 JYP 박진영 PD님 그리고 정 사장님을 비롯한 저희 JYP 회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매니저 언니 오빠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멤버들 너무 고생 많았고 저희가 이제 올해 가수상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정말 멋진 가수인지는 정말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주셔서 저희가 이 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트와이스 되겠습니다. 원스 사랑해요. 고마워요.
네, 내는 노래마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뭘까요?
저희가 이제 저희 노래로 많은 분들에게 힘을 주고 또 에너지 많이 넘치는 모습들 많이 보여드려서 많은 사랑을 주지 않았나. 팬분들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또 마지막 질문이 있는데요. 혹시 롤모델이 있다면 누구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네요.
혹시 네, JYP 선배님은 아니신지.
머뭇거리는 거 보니까 아닌가 봐요.
그럼 누굴까요? <laughs>
저희 아무래도 박진영 PD님이 저희의 롤모델입니다. 저희 박진영 PD님께서 항상 저희한테 좋은 말씀 그리고 저희한테 항상 건강하게 활동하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이번에 저희 낭낭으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도 박진영 PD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PD님 감사합니다.
아유, 알겠습니다. 자, BTOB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야, BTOB 참 훌륭한 팀이에요.
네.
아직도 남아서 끝까지 동료들의.
수상을 축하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케이블 TV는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네, 케이블 TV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작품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다가가는 케이블 TV가 되겠습니다.
네, 케이블 TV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